높고 깊은 부처님법
높고 깊은 부처님법
백천만급 지나도록
백천만급 지나도록
만나 뵙기 어려운데
만나 뵙기 어려운데
나는 지금 다행히도
나는 지금 다행히도
만나 뵙고 배우오니
만나 뵙고 배우오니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배우고서 정진하여
배우고서 정진하여
필경에는 깨치리라.
필경에는 깨치리라.
자, 3, 4, 6 시작. 잘했습니다. 오늘은 보살님 그 구사론 중에서 극미라는 걸 갖다가 여러분 통해서 신통이 나오는 거, 깨달음을 얻는 거, 요게 어떻게 지금 돼 있냐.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극미란 건 에너지가 다 전기줄, 전선줄처럼 다 연결돼서 텔레파시라는 게. 그렇기 때문에 텔레파시를 통해서 마음의 힘을 통해서 답을 딱 얻어와. 저 사람이 지금 화가 났는지 삐졌는지. 자기를 사랑하고 좋아하면 이쪽에서도 텔레파시가 와. 보살님 마음에 20년 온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걸 직감이라는 게 있잖아. 영감이라는 게 있잖아. 그래갖고 다 눈에 보이는 극미의 세계의 에너지를 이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한 500m 바깥에서 지금 오고 있어. 에너지가 먼저 딱 전자, 그 여러분들 그 전자로 그냥 딱 전파 속도 위반 딱 하면 뿅 쏜 걸 스피드건으로 교통순경이 뿅 쏘는 것처럼 500m에 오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오는 걸 딱 잡아내. 300m 왔네. 느낌이 300m 온 것 같아. 100m에 온 것 같아. 근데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하는 대로 저 사람 안 왔으면 좋겠다 하는 파장을 보내. 그러면 안 왔으면 좋겠다 하는 걸 극미를 통해서 이렇게 에너지 보내는 그 상대방도 가면 싸우리. 가지 말아야지 오늘은. 아무래도 내가 화가 났어. 싸우리 싸우리 싸우리. 이쪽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에너지를 그렇게 보내면 이쪽은 이쪽대로 무슨 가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는 거야. 그런데 오지마 오지마 하는데 내가 오늘 가서 혼을 내줘야지. 끝장을 내리 끝장을 내리 단판을 지리 하면 점점 오는 것 같아. 그러면 그때 피해야 되나? 도망가야 되나? 아니야, 피해야 돼. 피하면 피했다고 또 막 뭐라고 그럴 것 같고, 또 가만히 있으면 싸움이 될 것 같고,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할 순간 왔어. 왔을 때 싸움이 대판 벌어지는 건 왜 그러겠어요, 보살. 에너지를 서로 대화 이전에 20년임 텔레파시로 주고받는 거야.
보살님들은 이런 게 아주 재밌다니까. 그러니까 우주의 에너지의 법칙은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제 실험을 한번 해봐. 이거는 시공을 초월해. 미국에 있다 하더라도 자기를 미워한지 이뻐한지 찰나가 내다 알아. 뭐 전화로 안 해도 마음의 세계는 텔레파시로 보살 느낌으로 다 알아. 그러니까 일본에 있다 다 알아. 뭐 무슨 비행기를 타고 다니는 게 아니야. 마음의 세계는. 그래서 싫은 사람은 옆에 있어도 싫고, 좋은 사람은 미국에 떨어져도 좋은 거야. 왜? 에너지가 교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방이 여러분들이 전화로 자주 하면 에너지를 과학을 이용하잖아. 그러면 텔레파시 잘 안 맞아. 그래서 스님들은 전화를 잘 사용하지 말아야 돼. 느낌으로 알아야 되는 거야. 아, 이 보살이 지금은 이런 곤란을 겪고 있구나. 곤란이 겪고 있고 지금 너무 근심 걱정이 많고 집안에 우환이 많아서 이렇게 못 오는구나. 그렇지. 근데 이 보살은 성깔이 아주 날카롭고 그냥 스트레스 받은 게 많고 전화 받고 승질을 잘 낸 사람이니까 이 사람은 안부라도 물으면 톡 쏘고 승질을 바가지로 내면서 스님이 쓸데없이 참선하듯 염불하지 남의 일에 왜 걱정하세요? 할 것 같다. 그러면 안 하는 거지 보살이. 그러니까 텔레파시로 다 하는 거야 보살님. 고승들은 다 느낌으로 하는 거야. 뭐 무슨 달리하는 게 아니야. 근데 이 보살이 왔으면 좋겠다, 왔으면 좋겠다 염력을 보내면 실이 보살 이렇게 끌려갖고서는 싹 물 위에서 이 실을 잡으면 보살 아무리 무거운 것도 끌려와. 그것처럼 싹 괜히 가고 싶은 거야. 그런 걸 법력이라는 거야. 법력. 그러니까 법력은 보살님 텔레파시로서 마음의 세계를 갖다가 조절하는 거야. 땡기기도 하고 땡기지 않기도 하고 율로도 오게 하고 졸로도 오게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행을 하면 국 끓여 먹는 게 아니야. 염력의 힘이 강해져서 모든 걸 알아서 땡긴단 말이야. 제자리에 갖다 놓고. 그래서 이 보살이 저 보살은 공덕을 많이 닦은 사람인데 볼 때 공덕을 많이 닦은 사람이야. 근데 공덕을 많이 닦았는데 인덕이 없어. 남들이 알아주질 않아. 아니 공덕을 닦으면 남이 와 해야 되는데 왜? 전생에 남을 깔보고 무시했던 인과가 있는 거야. 그럼 보세요. 공덕을 닦아도 남들이 인정을 안 해주지. 무시했던 과업을 받느냐. 그러니까 그거를 다 조절해서 에너지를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게 고승들이야. 큰 스님들이 에너지를 보살 바꿔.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얘기했잖아. 스님들이 네 가지가 있다고. 예? 선사들만이 보살 그 선사 중에 법력 있는 사람들만이 그걸 이 주파수 채널을 갖다가 조절해 줄 수 있는 거야. 아무나 안 돼. 보살 뭐 침이나 놓고 점이나 놓고 네 번째 단계 4등급 어? 안 되지. 3등급 주지. 번거로워. 에너지장 절살림하고 기름값이 얼마나 올랐냐, 경유값이 올랐냐, 배추 김장을 해야 되냐 마냐. 아, 그 에너지가 보살님 저리 태풍이 지나는데 어떻게 단속해야 되냐. 그런 데로 신경을 얼마나 쓰겠어 보살님. 근데 강사 스님들은 또 경전 또 이것도 새로운 학문이 있고 이거 새로운 게 있는데 이거는 또 어떻게 해석해야 되고 이거 어떻게 되고 선사들은 보살님 에너지를 모아하고 탁 길어서. 그래서 보살님, 그래서 말도 많이 하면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거야. 딱 그 가만히 염력으로 다는 거야. 뭐 염력으로, 느낌으로, 염력으로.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란 말이야. 그래서 구사론에 나와 있는 극미의 이론이란 게 엄청난 거야, 보살님. 극미로 안 통하는 게 없어. 다 시방법계의 염력을 다 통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기 아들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 할 때 아들이 말을 안 듣잖아. 그리고 아들이 안 풀리잖아. 그런 건 왜 안 풀리고 아냐면 그 애 업도 있지만 엄마의 업이 큰 거야. 엄마 왜 걔를 낳냐고. 더 좋은 영혼이 입태에 들어와야지. 그 고통을 겪으라고. 그러니까 천년에도 백수건달은 금생에도 백수건달, 천년에도 백수건달이야, 보살님. 돈 안 벌어. 그 종자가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환생해. 그러니까 잘 되려면 좋은 영혼이 들어와야 돼. 좋은 영혼이. 좋은 아주 똑똑한 영혼이 들어와야 된단 말이야. 입태할 때. 그러니까 벌써 그게 운명이야. 피해갈 수 없이. 누군들 좋은 자식 안 낳고 싶겠어? 다 그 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인덕을 닦으라는 것은 자비를 베풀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허공계에서 호세천왕이 얘야 그쪽 집으로는 태어나지 마. 그 집은 착한 사람이고 불자고 이제 먹고 살만한 A가 3일만 있으면 들어가니까 너는 저쪽 가서 놀아라. 이 영혼들은 자, 넌 저쪽 딴 동네 가서 놀아. 저기 대만으로 태어나든지 일본으로 태어나든지 중국으로 태어나고, 자 오리지널 복덩어리 고승의 환생 일로 태어나라 하면 태어나고, 그 재벌의 영혼이 들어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공덕을 쌓아서 보살님 자꾸 염력을 갖고 원력을 세우고 그러면 그게 다 교통정리해주는 힘이 있어. 그러니까 자기 힘으로 하는 것은 자력이라고 그래. 따라하세요. 자기 힘으로 하는 것은 자력신앙.
자기 힘으로 하는 자력신앙.
그러니까 자기 힘으로 하는 건 삽질하는 건 자력신앙이야. 근데 포크레인으로 시작 확확 파버리잖아. 그러나 타력이야. 타력신앙. 그러니까 불보살님의 가피는 타력이고 여러분 혼자 노력하는 건 삽자루야. 어떤 게 더 힘이 나겠어. 근데 삽자루 할 일이 있고 포크레인 할 일이 따로 있는 거지. 그러니까 불보살님의 가피를 입어야 돼요. 그러니까 가피는 뭐냐? 가피는 보살님 자비야. 자비는 뭐냐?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사랑이야. 사랑이 자비고 자비가 가피야. 따라하세요. 사랑이
사랑이
자비고 자비가 가피다.
자비고 자비가 가피다.
그러니까 가피 따로 있고 자비 따로 있고 사랑이 따로 있는 게 아니야. 똑같은 서울인데도 옛날엔 여기를 갖다 조선시대는 한성이라 그랬어. 한양 심리, 한양 간다라고. 그 다음에 중국 놈들은 한성이라 그랬어. 무슨 복건성, 사천성, 강소성, 절강성 하는 걸 하나의 성으로 본 거야. 그래서 한성 이렇게 불렀어. 중국 놈들은. 나라를 갖다 코딱지 같은 나라에서 하나의 진해 마음대로 부르는 게 한성이란 말은 모욕적인 말이야, 보살님. 그 다음에 일본 놈들은 경기도의 중심이다 해갖고 경성이라 그래서 서울을 경기도의 중심. 그래서 청와대 지금 중앙청 앞에 거기 경성 시청이 있었어, 보살님. 그러니까 독립대가 그 시청이 있는 거지 경성이라 그랬어. 그 다음에 한성, 경성. 고구려 시대 때는 여기를 뭐냐면 남평양이라 그랬어. 여기는 남평양. 북쪽 평양은 평양이고 여기는 남평양. 지금은 세계 지도에서는 여기는 서울, SEOUL, 서울, 서울이 됐다고. 똑같은 건데도 나라마다 부르는 게 다른 것처럼 똑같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되는 거는 상대방의 업에 따라서 다 달리 부른단 말이야. 이게 불교라는 건 그거야. 그러니까 복력이 있는 사람들은 항상 불보살이 가피와 웅호를 받아, 보살님. 그러니까 신심이 있고 복이란 건 보살님 딴 게 아니라 남한테 이익 주는 게 복이야. 남한테 폐를 끼치는 건 악이고 이익을 주는 건 얼마나 좋아. 엄청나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지 않는 옷 같은 거는 의료 상 쪽으로 버리든지 뭐 버리더라도 누군가가 쓰면 복을 짓는 거야. 보살님 안 쓰는 건 남을 줘서라도 없애야지. 그걸 갑자기 죽었다고 쳐봐. 누가 가져갈 거야? 결국은 없어져, 보살님. 그러니까 살았을 때 내 생을 위해서 다 정리할 줄 아는 거. 그 옷은 버리기 쉬워. 가구도 버리기 쉬워. 그러나 지 원결졌던 마음은 못 버리는 거야. 그걸 안고 가는 거야. 자기한테 서운하게 한 거, 꽁한 거, 손봐주리, 가만 안 내비두리. 보살님 그 딱 하는 거야. 그게 안 지워지는 거야, 보살님. 나만 같아도 보살님 강현식이라고 육군 중사 강현식 나 두들겨 패고 30분 때린 그 중사가 이름을 잊고 잊어지지 않아. 아리아식이 지켜갖고 표정도 다 생각이 나, 보살님. 기억이 되는 거야, 보살님. 그게 속으로는 용서가 됐다가도 아, 씨, 너무 심하게 때리니까 야, 이 새끼야, 네가 육군 중사야? 아닙니다. 모자를 자기 걸 내 모자하고 바꿔서 탁 씌우면서 때리면 거야. 너 중사 아니지? 예. 이 새끼 내 허락 없이 네 맘에 때리는 거야. 그러니까 맞으니까 아리아식이 찍히는 거야, 보살. 이런 게 원결이 돼 내생으로 또 넘어가는 거야. 그러더니 그 다 똑같은 거야, 보살. 내가 전생에 그렇게 괴롭힌 거 받았다 하고 이숙으로 내가 원인과 결과 달리다 나 용서가 됐어. 지금 보고 싶어. 신문광고 내서라도 살았는지 죽은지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만날 수가 없잖아, 보살님. 어? 그게 이제 원결을 짓고 죽으면 보살 내생으로 넘어가는 거야, 이숙이란 게. 그러니까 그럼 오늘 이제 배우는 거는 신통이라는 게 보살님 딴 게 아니야. 텔레파시가 신통이야. 그 보살님 이 개가 몇십 년 개도 신통을 해요, 보살님. 개가 인간보다 미세한 게 많아. 냄새가 600배가 말라. 그래. 개들은 보살 귀신을 본다는 거야. 귀신 움직이는 걸 감지해, 얘들이, 보살님. 어?
독수리만 해도 보살님, 새가 사람 입장에서 보면 안 돼. 보살님, 큰 독수리 같은 건 5.0이야. 그러면 우리가 1.0, 1.5 이런 건 뭐냐면 10m 상공에서 보는 거, 그건 1.0이란 거야. 그 다음에 30m에서 보는 거 3.0이란 거야. 독수리는 5.0, 50m에서 보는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1.5, 15m를 볼 수 있는 거야. 1.5. 그러니까 보살님, 새가 눈이 얼마나 밝은데, 솔개나 이런 게 보살님, 3.0이야. 30m에서 인간하고 눈이 달라, 보살님. 그래서 생쥐가 여기서 여기로 싹 지나가면 쏜살게 찾아 탁 낚고 제가 탁 끌고 가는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땐 우리 입장에서 어우 저 높은 데서 이 조그만 거 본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요, 보살님? 자기 입장에서 생각하지 말아요, 이거야. 다 타고난 게 달라. 개는 코가 냄새가 기가 막혀, 보살님. 개는 엄청난 거야. 인간보다 600배가 맑아, 600배. 식이 맑다고. 그러니까 이 신통이라는 것은 보살님 느낌으로 이제 이 도인들은 느낌으로 알아. 한쪽에서 보살님 막 지금 전쟁이 날 것 같아. 막 그냥 막 작전을 세우고 치고 들어가려면 텔레파시를 잡아내는 거야. 적진에 있는 거를. 그리고 국사 왕사들이 일러주는 거야. 아무래도 저쪽에 움직인 게 아주 요란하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떻게 잡아내냐면 꿈자리에 두순거리잖아. 그러면서 뭔가 안 좋은 일을 벌어질 거라고 생각하잖아. 뒤숭숭하잖아. 텔레파시가 그 에너지 파장을 받아내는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항상 복 있는 사람하고 가까이 해야 돼, 보살님. 이 가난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하고 인연을 지면 평생 내 생에도 가난해져. 부자 기도라고 부자가 되고 싶은 보살님 가난으로부터 벗어나야 돼. 그러니까 난 옛날부터 가르쳐줬어. 가난한 사람이 지네 집이 가난해. 그러면 어떻게 해? 그 동네를 벗어나야 돼. 그 일가 친척을 만나지 말아야 돼. 혼자라도 부자가 될 정도로 될 때까지는 만나지 말아야 돼. 결혼식도 안 가고 성공을 할 때까지는 근처에 가지 말아야 돼. 조금 적금 하나 들고 보살님 한 5천만 원이라도 타려면 소문이 쫙 나고 뭐 그냥 조카 내가 아픈데 2천만 원 꿔달라고 누가 또 친구가 와 친척이 와서 뭐 서울대를 갔는데 1,000만 원이 모자란데 꿔달라 그러고 5천만 타는 거가 다 없는 동네는 벌써 준비가 돼 있어, 보살님. 그래서 또 가난해지는 거야. 그 지긋지긋한 데를 벗어나야 되고 연을 빠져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성공한 후에 만나더라도 근데 그런 생각을 못한 게 중생이야, 보살님. 그래서 가난한 사람 노숙자 밥 준다고 가서 봉사 그런가 하면 보살님 내 생에 그런 사람만 만나는 거야, 보살님. 사돈을 만나도 친척을 만나도 친구를 만나도 지어놓은 게 이 노숙자한테 30년간 밥 주는 걸 노숙자들한테 그 30년간 인연을 줬는데 지가 어떻게 귀족을 만나고 귀인을 만나겠어. 이게 인과라는 거야, 보살님. 아리아식에 이런 걸 모르더라고. 난 그런 거 절대 못하겠는 거야, 보살님. 너 아니라도 할 사람 많다. 기독교인도 있고 또 그 불법 모르고 유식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아니까 안 이래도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좀 냉정해야 돼. 자기가 도를 닦아서 어느 정도 모을 때까지는 그런 것도 자비라고 하면 안 돼. 왜? 물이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는데 보세요. 밤새도록 받으면 다라이에 꽉 차. 그럼 그걸 세수라든지 밥을 해 먹든지 할 수 있어. 한 방울 물 갖고 뭘 하냐고 보살님. 두 방울 뭘 하냐고. 자기가 공덕 산다고 하는 건 한 방울 두 방울 물로 쓰겠다는 거 똑같은 거고, 묻어두고 하면은 보살님 다 해. 그거 모아두면 엄청난 이제 복력이 힘이란 게 밤새도록 물 받아둔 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래서 함부로 복을 까먹어도 안 되고, 복을 지면 보살이 뺏어갈 수도 없고, 누가 훔쳐가려면 훔쳐갈 수도 없고, 쪼릴 수도 없고, 태울 수도 없고, 없어요. 이거 지가 진 건 지가 가지고 간다는 거야, 보살님. 아리아시 가운데 넣어갖고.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재밌는 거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보살님. 우린 음양 오행, 음양 오행 이 소리를 많이 해. 그러니까 도교법이거든. 근데 과학에서 음양을 어떻게 보냐, 과학에선 원자에도 음양 오행이 있어. 원자에도. 과학적으로 얘기해 줄게. 원자에게는 보살님 한 개 이상의 양자가 있어. 양자에는 중성자가 하나 결합되거든. 그래서 거기 이제 전자가 둘러싼데, 양자라는 말은 보살님 플러스는 양이야. 그 다음에 전자, 음자라는 거는 음전자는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양자냐 음자냐가 보세요. 양전자, 음전자거든. 플러스냐 마이너스야. 그래서 하나의 원자에 양자하고 전자의 숫자가 동일하게 돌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야, 보살님. 그래서 거기 이렇게 나오는데 에너지를 그렇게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만들어낸 거야. 그러니까 이 과학에서 그렇게 잡어. 그럼 현실적인 걸 내가 얘기해 드릴게, 보살님. 음양의 법칙을 갖다 현실적으로 얘기해 주면 재밌어. 우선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될 거는 옛날부터 보살님, 아주 옛날부터 천년을 두고 내려온 거야, 보살님. 이거는 양반들하고 쌍놈들하고 이 뭐가 다르냐, 보살님. 이 에너지가 달라, 보살님. 양반들의 에너지하고 쌍놈들의 에너지가 다르다고. 기가 다르다고. 그래서 그 옛날엔 보살님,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하면은, 사람들이 그때나 지금나 좋은 일을 하는 거, 그건 착한 일이지, 보살님. 그거는 나쁜 일, 몰래 하는 거고 숨어서 하는 거지. 그 양과 음인데 잘 배워도 보살님, 좋은 일은 플러스야. 그 다음에 플러스가 양이야, 음양에서. 그 다음에 나쁜 일은 음이야. 영가는 양이야, 사람은 음이야, 보살님. 영가는 대로 양이야. 영가는 꿀릴 게 없어. 먹고 살 걱정이 없어. 왜? 몸이 없으니까. 우리처럼 먹거나 자는지라니까. 근데 사람은 음이라고, 보살님. 그리고 높은 사람은 양이야. 보살 높은 사람들, 그건 양이야. 낮은 사람은 그냥 사람이야. 음이야. 그 다음에 큰 나라는 양이야. 작은 꼬마 나라, 작은 나라는 음이야. 꼬마 나라도 음이지. 양이고. 그 다음에 움직이는 건 양이고 고요한 건 음이야. 그 다음에 보세요. 승진하고 좋은 일이 생겨 승진했다 하는 건 양이야. 양은 플러스야. 보세요. 플러스라고 생각하면 좋은 쪽이다. 왜야. 그 다음에 좌천당해서 쫓겨났어. 그건 음이야. 그 다음에 이 때가 돼갖고 보세요. 탁 길 걸어갈 때 보세요. 남자들은 양이야. 여자들은 무시했어. 여자는 다 음이야. 그래서 남자들은 남자들은 항상 우측으로 있고 여자는 좌측으로 있어야 돼. 우좌가 달라. 여자는 좌. 여자는 벌써 음이야. 무실당했어. 여자 무시당했지 보살님. 남자는 양이고. 그러니까 그래서 왕을 기준으로 해서 보살님 좌의정이라고 딱 할 때 좌측에 있는 사람이 보살님 우의정보다 높아. 좌의정이 우의정보다 높다고. 왕 좌측에 있는 사람이 우의정보다 높아. 그래서 왜 그러냐면 보살님 좌의정은 바로 옆에 있잖아. 그러면 보살님 이렇게 우리가 밥을 먹잖아. 그럼 밥 먹으면 옆에 좌의정 옆에 좌측으로 놓으면 얘기하기 쉽잖아 보살님. 소곤소곤. 우측에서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그래서 좌우가 달라. 그러니까 그럼 그러니까 전생서부터 보살님 다 자기가 음양이라는 게 요런 식 원리야. 그 다음에 하늘은 양이야. 땅은 음이야. 그 하늘은 그 여러분들이 답답할 때 땅을 보지 마. 하늘을 쳐다봐. 수행이야. 하늘은 선방이야. 하늘은 보살님 그렇지. 하늘은 남자고. 그 다음에 낮은 좋은 거야. 낮은 양이야. 음은 밤이야. 밤은 보살 음이야. 그 다음에 귀한 사람들. 여러분들 귀한 사람 참선하고 이렇게 귀한 사람들은 양이야. 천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천한 사람은 음이야. 보살님 음. 음이라고 음. 그 다음에 마이너스라 이거지. 근데 부자는 양이야. 근데 가난한 사람은 왜 또 음이냐면 부자는 양은 베풀 게 있어. 내보내. 음은 받기만 해. 보살님 그래서 부자 기도가 되려면 자꾸 베푸는 게 부자 기도 습 만드는 거야. 베푸는 건 부자는 베풀 수가 있고 가난한 사람 받아만 오는 거야. 보살님 받아만 먹는 거야. 베풀 게 없는데 어떡할 거야. 없는데. 그러니까 부자는 양이고 가난한 사람은 음이야. 마이너스야. 가난한 사람 같이 써야 돈이나 꼬달라고 돈이나 뜯기지 뭐가 있어 보살님. 아프다는 소리 나고 뭐 그냥 뭐 죽는 소리 치고 그러지 보살님. 양 그다음에 말을 하는 것은 보살 양이야. 높은 사람은 말할 수 있어. 근데 쫄자들은 보살님 음이야. 말을 들고 올리만 있지 말을 어디 높은 사람 앞에서 말을 해. 보살님 말단사원이 어떻게 사장한테 회장한테 말을 걸어. 위에서 시킨 대로 하는 거지. 이게 사회 구조도 그렇단 말이야 보살님. 다. 그래서 머리는 양이야. 머리통은 보살님. 발은 음이야.
그 발은 푸대접 받잖아. 중요한 걸 알아도 머리는 양이고 심장은 왼쪽에 있어. 그 다음에 간은 오른쪽에 있어 보살님. 그래서 배는 양이고 등은 음이야. 배가 중요해. 배는 대접을 해주잖아 항상. 아, 배부르다고. 목욕할 때도 배부터 이랬다 하지. 등은 혼자서 못 닦잖아 보살. 잘 손이 안 닿잖아. 그러니까 등은 음이란 말이야. 그래서 좌필 우기라는 게 있어. 왼쪽 피는 왼쪽은 피가 오른쪽으로 기가 돌아. 왼쪽은 왼쪽의 피는 여기 왼쪽의 피는 보살님 오른쪽으로 돌아. 그리고 오른쪽 피는 왼쪽으로 돌아. 그다음에 남자 우기라는 게 있어. 남자는 왼쪽에 있어야 되고 여자는 오른쪽에 있어야 돼. 그래서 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보살님 다 알게 모르게 이 조화라는 게 다 있는 거야. 조화가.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보살님 뭐냐면 우리가 이제 알아들어야 될 게 하나 있어. 자기가 보살 뿌린 대로 거두는데 음양이라는 것은 항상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배운 대로 양, 양, 양으로만 있으면 보살 저절로 음은 채워져. 보살님. 돈 많으면 부자가 플러스면 마이너스가 채워져. 여자가 생겨 보살님. 근데 남자가 가난해. 마이너스야. 그럼 보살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좋아해? 여자가 여자를 좋아해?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냐고. 돈 많은 남자는 플러스고 여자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맞는 거야. 달라붙어 착. 돈 많은 보살 얼마든지 장가가고 그런 거야. 그냥 돈 없는 남자 못 가는 거야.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가난한데 여자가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오냐고. 요게 눈에 보이지 않지만 <laughs> 인과의 법칙이고 음양의 법칙이라는 거야. 자, 그러면 참선은 플러스야 보살님. 참선하면 부자도 되고 건강도 좋아지는 거야. 참선은 플러스. 자, 이것으로 끝마치겠습니다. 중생 무변 선도.